1차 방정식 이것의 그래프가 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y는 이라고 쓸 거고요. 자, y는 이라고 정의하면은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가 될 거고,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라고 쓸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부호를 결정할 건데, 기울기는 음수입니다. 지금 기울기가 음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요 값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B분의 A 값이. 자, B분의 A 값은 양수가 돼야 되고, y절편은 음수네요. 그러니까 이 전체가 음수가 돼야 되니까 이 값은 양수, B분의 C 값도 양수가 돼야 돼서, 자, 여기에도 B가 들어있고 여기에 B가 들어있으니까 B를 기준으로 한번 우리가 정리해보면, 첫 번째 B가 양수인 경우하고 두 번째는 B가 음수인 경우가 존재하니까, B가 양수라면은 A도 같은 부호를 가져야 돼요. 양수. 그쵸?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그쵸? 같은 부호가, 그러면 다 같은 부호네. A, B, C가. 그쵸? 여기도 그러면 A, B, C가 B가 음수라면 A도 음수, C도 음수가 된다. A도 음수, C도 음수가 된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은 이렇게 다 A, B, C는 다 부호가 같습니다. 지금, 그쵸? 자, 그래서 지금 누구? 얘를 BY를 이쪽으로 이항하면은 BY는 AX 마이너스 C, Y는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자, 같은 부호예요. 기울기는 그러면 양수라고요. 같은 부호예요. 기울기는, y절편은 이쪽은 같은 부호니까 BC도, 그쵸? 그러니까 이 전체는 음수. 자, 양수이면서 y절편이 음수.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겠는데요. 그래서 1, 3, 4분면을